대다수의 사람들은 모든 식재료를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때로는 그렇게 하면 음식의 맛과 신선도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게다가 냉장고에 저장할 때 음식 성분이 변화하고 발암물질이 생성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냉장고에 넣는 대신 상온에서 보관하는 것이 좋은 음식과 그 반대인 나쁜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작 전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들도록 합니다. 첫 번째로 계란입니다. 계란은 닭이 낳은 직후에는 큐티클이라는 보호층으로 덮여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계란이 내용물을 완벽하게 보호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껍질 표면에 수천 개의 미세한 구멍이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구멍을 통해 계란 내부의 수분과 이산화탄소가 외부로 나갈 수 있지만 외부의 미생물은 내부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방지합니다. 그렇지만 계란을 물로 씻게 되면 표면의 보호막인 큐티클이 손상되어 외부의 미생물이 쉽게 침투할 수 있는 문을 열어놓게 됩니다. 이로 인해 살모넬라균과 같은 식중독균의 침투 확률이 높아집니다. 만약 살모넬라균이 포함된 식품을 먹게 되면 설사와 함께 경련성 복통, 두통, 발열, 구토, 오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심한 경우 혈액이나 중추신경계로까지 침투하여 온몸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는 여전히 세척된 계란과 세척되지 않은 계란에 대한 논란이 있지만 한국에서는 둘 다 유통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계란을 구매할 때 세척 여부를 잘 확인하고 세척된 계란이라면 반드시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매한 계란이 세척 여부를 확인하기 어려울 때에도 냉장 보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계란의 표면이나 내부에 살모넬라균이 오염된 경우 실온에서 약 삼 주 후에 위험한 수준에 도달할 수 있지만 냉장 보관하면 오 주 후에도 박테리아가 거의 자라지 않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가능하면 계란은 냉장 보관하되 보관통에 따로 담아서 냉장고 하단에 보관하는 것이 다른 식재료의 오염을 막고 보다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감자는 보관이 까다로운 식품 중 하나입니다. 감자를 사 도 이하의 냉장 온도에서 보관하면 환원당이 증가할 수 있으며 환원당이 고온에 노출되면 감자의 아스파라긴이라는 성분과 결합하여 아크릴아마이드라는 유해 물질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아크릴아마이드는 국제암연구소에서 인체에게 잠재적으로 유해한 물질로 분류한 것으로 고탄수화물 식품을 백이십 도 이상의 고온에서 장시간 가열할 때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유해 물질입니다. 특히 감자칩이나 감자튀김과 같이 튀기거나 굽는 과정에서 조리 온도가 높거나 시간이 길어질수록 더 많이 생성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크릴아마이드는 동물과 사람의 신경계통에 독성을 나타낼 수 있으며 유전자 변형, 위암, 신경독성, 신장 문제, 간독성 등을 유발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감자를 더 안전하게 섭취하기 위해서는 냉장고나 추운 베란다를 피하고 햇볕이 들지 않으면서도 섭씨 팔 도 이상인 서늘한 장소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견과류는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꾸준히 섭취하고 있습니다. 견과류를 잘못 보관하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며 한 식품 업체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견과류를 잘못 보관하는 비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견과류를 잘못 보관하면 아플라톡신이라는 강력한 독성 물질이 생성될 수 있으며 이 물질은 국제암연구소에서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되어 있으며 간경변, 간의 출혈 괴사 등을 유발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플라톡신은 물로 씻거나 가열하더라도 독성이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올바른 보관 방법으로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견과류를 보관할 때는 다음과 같은 주의사항을 따라야 합니다. 견과류는 실내에 보관하지 말고 서늘하고 건조한 장소에 보관하세요. 직사광선이 닿지 않는 어두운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견과류를 보관하는 용기나 봉투는 밀폐 가능한 것을 사용하세요. 보관 시 습기와 습도를 피하려고 노력하고 보관용기 내부를 건조하게 유지하세요. 냉장고나 냉동고는 보관하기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과도한 열기나 습기를 피하며 보관기간이 길어질 경우 냉동 보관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견과류를 올바르게 보관하여 아플라톡신의 생성을 예방하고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플라톡신은 이십오 도 이상의 고온과 상대 습도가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인 다습한 환경에서 가장 잘 자라기 때문에 견과류를 보관할 때는 공기를 최대한 뺀 후 진공 포장기나 지퍼백에 넣고 냉장 또는 냉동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번째로 참기름과 들기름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식물성 기름으로 이러한 기름은 공기, 빛, 열에 오랫동안 노출되면 변질될 수 있기 때문에 보관 방법이 중요합니다. 볶은 참깨를 압착하여 짠 참기름은 리그난이라는 성분이 풍부하여 산패를 막아주므로 그늘진 곳에서 상온으로 보관하면 최대 이 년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참기름을 냉장 보관하게 되면 동결 현상으로 침전물이 굳어지고 고소한 맛과 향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오히려 실온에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른 보관 방법을 준수하여 참기름과 들기름을 신선하게 유지하고 고품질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들기름은 산패를 막아줄 성분이 없으며 공기나 수분에 노출되면 빠르게 산패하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므로 반드시 뚜껑을 꼭 닫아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들기름은 빛과 열에 민감하므로 병을 신문지 등으로 감싸서 빛을 차단하고 개봉한 뒤에는 한 달 이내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들기름과 참기름을 팔 대 이의 비율로 섞으면 리그난 성분이 더해져 영양소가 풍부해지며 보관 기간도 두 배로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방법을 활용하면 기름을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생닭은 몸보신을 위해 구매하여 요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닭은 몸보신을 위해 구매하여 가정에서 요리할 때 주의가 필요한 음식 중 하나입니다. 이것은 캠필로박터라는 균에 주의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캠필로박터는 동물, 가축, 조류의 위장에 존재하는 식중독균 중 하나로 인체에 감염되면 발열, 권태감, 두통, 근육통, 구토, 복통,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캠필로박터균의 감염은 주로 고기를 완전히 익히지 않거나 생으로 섭취할 때 발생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요리할 때는 생닭을 완전히 익혀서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생닭 자체보다는 생닭 주변에 있는 다른 식재료나 주방 환경입니다. 생닭을 씻거나 다룰 때 물이 튀어서 다른 식재료를 오염시키거나 생닭을 만진 손으로 다른 식재료를 만질 때 주의해야 합니다. 식품 조리 시에는 생닭과 다른 식재료 사이의 교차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따로 사용하는 도구나 커팅보드를 사용하고 손을 깨끗하게 씻어 크로스 오염을 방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조리 및 위생 관행을 지키면 식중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생닭을 다룰 때 주의해야 하는 교차 감염의 위험을 감안해야 합니다. 주방기구나 손으로 인한 교차 감염이 발생할 수 있으며 특히 냉장고에 보관할 때 생으로 먹는 과일이나 채소 등에 닿아서 캠필로박터균으로 오염될 수 있습니다. 캠필로박터균은 매우 적은 양에도 감염될 수 있을 만큼 감염력이 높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생닭을 냉장고에 보관할 때는 핏물이 나오지 않도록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고 맨 아래 칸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 밥은 찬밥 신세라는 말이 옛말이 된 이유는 냉장고에 있는 밥이 오히려 건강에 더 좋기 때문입니다. 밥을 냉장실과 냉동실 중 어디에 보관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한 판단은 밥을 얼마 동안 보관할 것인지와 원하는 효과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냉장실에 밥을 보관하면 저항성 전분이 생겨 혈당을 높이지 않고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으며 칼로리 섭취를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냉장실 내의 온도 범위인 일에서 사 도 사이에서 저항성 전분이 가장 활성화되므로 냉장실에 여섯 시간 이상 보관한 밥은 갓 지은 밥보다 저항성 전분이 더 많이 형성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냉동실에 밥을 보관하는 경우 전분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 저항성 전분의 효과를 더 어렵게 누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항성 전분의 혜택을 더욱 살리고자 한다면 냉장실에 밥을 보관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요약하면 밥을 냉장실에 보관하면 저항성 전분을 형성하여 혈당 상승을 제어하고 칼로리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냉동실에 보관하는 경우 저항성 전분의 효과를 누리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밥을 얼마 동안 보관하고 어떤 효과를 원하는지에 따라 적절한 보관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밥을 지은 후 김을 한번 빼고 냉장실에 최소 여섯 시간 이상 보관한 뒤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는 것은 건강한 밥을 먹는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토마토는 익으면 익을수록 맛이 좋아지는데 냉장고의 차가운 온도는 토마토의 맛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냉장고의 찬 공기는 토마토 내의 수분을 줄여서 표면이 쭈글쭈글하게 만들고 당도를 떨어뜨리며 질감까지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토마토는 햇볕이 없는 십오에서 이십오 도의 서늘한 곳에서 실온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유용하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소중한 분들과 공유하시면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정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